为时다음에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나왔어요.
복습만이 살 길이다. 우리는 항상 며칠 전 거, 이틀 전 거부터 복습하고 있습니다.
为时 过早.
我还以为 轻轻松松的能 过呢，丢脸丢大了，有点为 时过早。
오늘부터 시작하시는 분들 환영합니다. 초반에는 잠깐 복습할 동안 스킵하시고 넘기세요. 안 배우신 거니까. 반대로 배운 분들 바로 나와야죠. 그때 우리 이거 배웠습니다.
为时 다 올라가야 돼요.
음, 음, 방금 수업할 때 너
为 时过早.
我还以为轻轻松松的能过呢，丢 脸丢大了，有点儿为时过早。
끊임없이 하품하더라. 계속 하품하더라. 물론 계속 一直도 있었지만. 자, 가시죠. 시작. 刚才上课的时候你不停地打哈欠，打哈欠， 하품하다 때려 打哈欠。
我还以为轻轻松松的能过呢，丢脸丢 大 了，有点为时过早。
그렇죠. 어젯밤에 잘 못 잔 거야? 是不是昨晚没睡好？昨晚没睡好。
我还以 为轻轻松松的能过呢，丢脸丢大了，有点为 时过早。
그렇죠. 정신 차려 이 친구야. 시작. 打起精神来。打起精神来。오케이. 오자성어처럼 외워야죠. 정신 차려. 맨날 화이팅 加油만 하지 마시고 打起精神来。
我 还以为轻轻松松的能过呢，丢脸丢大了，有 点为时过早。
정신, 근데 打起精神来는 정신 못 차리고 있는 친구한테 하는 말이죠. <laughs> 열심히 하고 있는 친구한테는 잘 안 합니다, 여러분. 그죠? 막 비몽사몽.
我还以为 轻轻松松的能 过呢，丢脸丢大了，有点 为时 过早。
야야야, 打起精神来. 이렇게. 예, 보통 말할 때 打起精神来 이렇게 안 합니다. 이 말의 특성상 좀 뭔가, 뭔가 화를 내면서 <laughs> 뭔가 이 打起精神来이렇게 말이죠.
我还以为轻轻松松的能过呢，丢脸丢大了，有点为 时过早。
그래요. 지금 복습할 동안 여유 있게 말씀하신 분들 복습만이 살 길이다. 우리는 항상 며칠 전 거, 이틀 전 거부터 복습하고 있습니다. 오늘부터 시작하시는 분들 환영합니다. 초반에는 잠깐 복습할 동안 스킵하시고 넘기세요. 안 배우신 거니까. 반대로 배운 분들 바로 나와야죠. 그때 우리 이거 배웠습니다. 음, 음, 방금 수업할 때 너 끊임없이 하품하더라. 계속 하품하더라. 물론 계속 一直도 있었지만. 자, 가시죠. 시작. 刚才上课的时候你不停地打哈欠，打哈欠 하품하다 때려 打哈欠. 그렇죠. 어젯밤에 잘 못 잔 거야? 是不是昨晚没睡好？昨晚没睡好. 그렇죠. 정신 차려 이 친구야. 시작. 打起精神来。打起精神来. 오케이. 오자성어처럼 외워야죠. 정신 차려. 맨날 화이팅 加油만 하지 마시고 打起精神来. 정신, 근데 打起精神来는 정신 못 차리고 있는 친구한테 하는 말이죠. <laughs> 열심히 하고 있는 친구한테는 잘 안 합니다, 여러분. 그죠? 막 비몽사몽. 야야야, 打起精神来. 이렇게. 예, 보통 말할 때 打起精神来 이렇게 안 합니다. 이 말의 특성상 좀 뭔가, 뭔가 화를 내면서 <laughs> 뭔가 이 打起精神来 이렇게 말이죠. 그래요. 지금 복습할 동안 여유 있게 말씀하신 분들과 오늘부터 시작하시는 신규 멤버분들과 오늘 문장 보시겠습니다. 나와라 짠! 세 문장 가져왔습니다. 아, 잘했죠? <laughs> 노트에 잘 쓰시고요. 제가 이렇게 한국어 띄워드리면 중국어로 바꿔보시려고 애를 써보십시오. 그 시간이 필요합니다. 난 또 가뿐하게 통과할 줄 알았지 뭐야. 여기서 또는요, 제가 지금 미리 말씀드리면 또 먹어 할 때 또의 임팩트가 아니라 난 또 네가 날 좋아하는 줄 알았지, 난 또 네가 한국 사람인 줄 알았지 할 때 그냥 추임새예요. 아, 그렇죠. 저랑 백 회 이상 하신 분은 눈치 채셨네. 눈치. 좋아. 개망신 당했어. 완전히 회화적인 표현이죠. 개망신. 중국은 정말 개를 쓸까요? 좋아요. 나와라 짠.
맞아요. 일단 삼성, 이성 연달아 두 개 있죠? 我还 아, 아, 삼성, 이성, 아, 아, 我还以为 붙어서 我还以为 그렇죠. A 还以为 B A는 또 B인 줄 알았지 뭐야. A의 생각이 틀린 거죠. 还는 생략 가능하지만 보통 많이 씁니다. 还以为 나올 때마다 쓰는 공식 예문 같이 가시죠. 같이 배운 분들이 도와줘요. 난 또 네가 날 좋아하는 줄 알았지. 시작. 我还以为你喜欢我. 그렇죠. 기초가 안 돼 있으면 你喜欢我만 들리죠. 그럼 너가 날 좋아해. 이렇게만 알아듣죠. 잘못된 거죠. 난 또 네가 날 좋아하는 줄 알았어. 좋아하지 않는 거죠. 그렇죠. 我还以为轻轻松松的. 아이고, 원래 轻松인데 轻松,很轻松. 예, 가뿐하다를 약간 이렇게 가뿐가뿐하게 두 번 쓰네요. A, A, B, B 꼴로 轻轻松松的,轻轻松松的 이렇게. 보통 근데 A, A, B, B 중첩 이렇게 할 때는 보통 두 번째 A가 경성입니다. 근데 오늘은 이 轻 사라져 있, 살려져 있어요. 일성이. 轻轻 또 사실 되는데 轻轻松松的 다일성으로 두 번째 A도 성조가 있다는 게 좀 신기하네요. 이런 걸 외우셔야죠. 그리고 이 的는 뭐죠? 그렇죠. 형용사와 동사를 이어주는 매개체로서 기쁘게 할 때 게, 그렇죠. 가뿐하게 할 때 게, 기쁘게 집에 가다. 공식 예문 시작. 高兴的回家. 그렇죠. 轻轻松松的 동사 하면은 가뿐하게 동사하다. 얼마나 많이 쓰겠습니까? 음. 어 근데 여러분, 轻轻松松的说 가뿐하게 말하다. 통과하다는 많은 분들이 通过 쓰셨을 거예요. 通过 전혀 문제 없습니다. 잘하셨는데 한 글자로 通过 할 때 通을 빼고 过만 써도 괜찮습니다. 근데 할 수 있다 能까지 쓰면 괜찮은 것 같네요. 能过呢. 맨 뒤에 呢 생략 가능합니다. 能过呢. 아, 통과할 수 있을 줄 알았지 뭐야. 그러니까 할 수 있다 能을 쓴 거예요. 없어도 되긴 됩니다만 조금 어감의 차이가 있죠. 轻轻松松的能过呢 이렇게 음, 呢 생략 가능합니다. 你呢 할 때만 쓰는 게 아니었네요. 그죠? 그 다음 개망신당했어. 丢가 아니고 아이유 사이에 오 넣어서 丢. 실제로 丢脸은 단독으로 쓸 수 있어요. 脸은 얼굴이죠. 丢는 원래 잃어버리다. 얼굴을 잃어버렸어. <laughs> 쪽팔린다. 真丢脸.真 많이 집어넣어요. 真丢脸 하면 아 정말 쪽팔려. 근데 더 정도가 심한 거예요. 丢脸丢大了. 오, 了가 왜 있어요? 라고 묻지 마세요. 이건 몇 글자죠? 오자성어처럼 외우세요. 丢脸丢大了 이렇게 말이죠. 아, 정말 개쪽팔려. 개망신당했어. 이렇게 쓰는 겁니다. 丢脸丢大了.丢를 두 번 쓰네요. 그죠? 또 하, 시기상조이다. 일단 为时过早 이걸 외우세요. 보통 그래서 아직은 还를 많이 씁니다. 还为时过早. 너 고백하려고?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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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还为时过早还 많이 쓰고요. 혹은 좀 시기상조야. 有点 이것도 많이 붙습니다. 오늘은 还 대신에 有点 가져왔습니다. 有点有点为时过早.有点为时过早. 이성 아, 아 올리세요. 有点为时过早 이렇게 말이죠.
음, 有点 할 때 디알이 삼성인데 有点 올리면 안 되죠. 뒤에가 이성이니까 이 디알은 반삼성 올라가면 안 됩니다. 有点,有点为时过早. 삼성이 마지막 글자니까 반삼성 过早로 끝나는 센스 이런 것도 보여주시고요. 为时过早 앞에 뭐가 많이 붙는다? 还 혹은 有点. 오케이. 둘 중에 하나 써도 괜찮습니다. 이런 게 패턴 노트에 써 있어야 되겠죠. 발음 숙제보다 중요한 게 노트 정리입니다. 꼭 기억하시고요. 음, 복습만이 살 길이다. 하루 앞에서부터 노트 보시면서 셀프 복습 필수입니다. 好,再见.